안녕하세요. 오늘은 써니512 조명 콘솔 사용하여 scene, chase 저장 사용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의 영상을 하나로 편집하다 보니 약간의 시간차가 생기는 걸 양해 부탁합니다. 16채널 조명 16개씩 32개 사용. 조명 선택 버튼 A, B, C 16개씩 3개의 scene, chase 저장하는 곳. 프로그램 입력 버튼들. Moving 조명 선택 1, 2 번 올린다. 16개의 fader를 올려가면서 컬러 gobo 프리즘 등을 찾아본다. Gobo 포커스 조절. Gobo 회전. 상하좌우 원위치. Save Scene 버튼 누르고 Scene A 저장할 버튼 눌러주고 엔터 스위치 누른다. 반복해서 컬러 중 gobo, 프리즘 strobo 등 찾아 Save Scene 버튼 누르고 Scene ABC 저장할 버튼 눌러주고 엔터 스위치 누른다. 끝나면 Clear 버튼 한 번씩 눌러준다. Chase 만들어 저장하기.
Edit Chase 버튼 누르고 Chase ABC 중 저장 버튼 눌러준다. Add 버튼 누르고 XY jog wheel로 LCD 창의 Time Cross 값을 정한다. 엔터 스위치 눌러준다. Dimmer shutter color들 0 값 상태에서 상하좌우만 입력한다. 상하 위치 조정, Add 버튼 누르고 엔터 스위치 누른다. 좌우 위치 조정, Add 버튼 누르고 엔터 스위치 누른다. 반복해서 상하좌우 위치 조정 후 Add 버튼 누르고 엔터 스위치 누른다. 마지막 스텝은 엔터 스위치만 누르고 Edit Chase 버튼 꺼준다. Chase ABC 중 저장 버튼 눌러서 확인. Speed fader로 속도 조절한다. 저장한 씬 버튼 하나씩 눌러서 동작을 확인해 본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 부분에 상하좌우 XY jog wheel 사용 방법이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Set XY 버튼 누르고 LCD 창 화면 XH 3번 좌우, YH 4번 상하, jog wheel로 조정하면 됩니다. 편집할 때 앞부분에 나올 내용인데 빠졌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